안녕하세요. 오지랖 유채목입니다. <laughs> 이천이십이 년 새해 범띠해죠? 제가 범띠입니다. <laughs> 아, 십이 년 후에 돌아오는 범띠해는 제가 환갑이네요. 와! <laughs> 세월이 어쩜 이렇게 빨리 흘러요? <laughs> 아, 그동안 제가 유튜브를 좀 못 찍었어요. 아, 이게 일주일에 하나 찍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제가 안 하던 회사 생활을 하고 있잖아요. 음, 또 일이 몰리다 보면 야근을 해야 될 때도 있고, 그러다 보면 집에 와서 자기 바쁘고, 그러다 보니까 못 찍었어요. <laughs> 자, 저 살 좀 빠진 것 같습니까? 아, 몇 달 전에 제가 오 킬로그램 빠졌다고 포스팅한 거 기억하시나요? 그때 이 옷을 입고 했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도 동일하게 이 옷을 입었습니다. 아, 제가 팔월 말부터 했거든요. 팔월 말부터 했기 때문에 십이월 말이면 구, 십, 십일, 십이, 사 개월이 된 거잖아요. 사 개월 되기 좀 전에, 어, 한 삼 개월, 삼 개월하고 한 삼 주 정도 됐을 때 십 킬로그램 <laughs> 감량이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난번, 어, 오 킬로그램 감량했어요 했을 때보다 추가로 오 킬로그램이 더 빠졌습니다. 음, 지금은 그러니까 팔월 말에 비해서 지금은 십 킬로그램이 감량이 됐습니다. <laughs> 뭐 어디가 빠졌냐고요? 그대로라고요? 뭐 그럴 수도 있죠. <laughs> 제가 워낙에 얼굴이 통통하다 보니, 어, 살이 빠져도 얼굴에서는 별로 표가 안 날 수도, 안 날 수도 있겠죠. <laughs> 근데 이제 기분이 좋은 게 살만 빠진 게 아니고, 아, 좀 아프던 곳들이 안 아파졌어요. 그게 너무 감사하죠. 네. 음, 허리 아프던 것도, 그것도 이제 살을 빼면 좀 덜 아플 거다 이렇게 했었는데 정말 허리 아픈 것도 많이 없어졌고, 그리고, 어, 위장탈, 장탈 나는 것도 자주 났었는데 잘 안 났어요. 근데 뭐 사실 이번 주에 제가, 어, 맛이 간 두부를 먹고 식중독에 걸려가지고 고생을 좀 하긴 했습니다. 음. 그렇지만 그건 이제 제가 뭘 잘못 먹었기 때문에 아팠던 거고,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아, 위가 아프고 장이 아프고 허리가 아프고 막 이랬던 것들이 없어졌어요. 너무 기뻐요. 아, 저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굶으면서 뺀 게 아니고, 그렇다고 막 운동을 막 열심히 해서 뺀 게 아니고 그냥 식사, 어, 내용을 바꿨습니다.
다이어트 불변의 법칙, 하비 다이아몬드의 다이어트 불변의 법칙 그 책을 기본으로 해서 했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채식주의를 한 건 아니고요. 저는 고기도 생선도 먹는데 거기서 어, 시키는 방법에 의해서 먹었습니다. 그러니까 곡류와 고기를 같이 먹지 않고, 곡류 먹을 때는 채식주의처럼 모든 육류나 생선, 생선류나 계란이나 이런 걸 다 배제하고, 곡류를 먹을 때는 채소 반찬만 먹고 식물성 반찬만 먹고, 그 다음에 고기나 회나 생선이나 어, 먹을 때는 곡류를 먹, 먹지 않고 채소와 고기, 채소와 생선 이렇게 먹었습니다. 그리고 먹는 시간을 딱 정해놓고 먹었습니다. 저녁 여덟 시 이후에는 먹지 않습니다. 물만 마십니다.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낮 열두 시까지는 과일만 먹습니다. 다른 거 먹지 않습니다. 물과 과일만 먹습니다. 그땐 채소도 먹지 않습니다. 물과 과일만 열두 시까지. 그리고 열두 시부터 여덟 시까지는 자유식을 하되 육류와 곡물을 같이 먹지 않습니다. 생선과 곡물을 같이 먹지 않습니다. 그것만 지키고요. 양도 많이 배부르게 먹었기 때문에 배고프지 않았고, 음, 늘 든든하게 먹으면서 살이 서서히 빠졌어요. 첫 달 한 달 오 킬로그램 확 빠지고, 둘째 달, 셋째 달, 넷째 달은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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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습니다. 네, 오 킬로그램 빠지고 이 킬로그램 빠지고 일 킬로그램 빠지고 뭐 그다음에 영 점 오 킬로그램 빠지고 뭐 이런 식으로, 네, 그렇게 빠졌습니다. 어쨌든 사 개월이 되기 전에 십 킬로그램이 빠졌습니다. <laughs> 그래서 몇 킬로냐고요? 네, 그건 비밀입니다. 어쨌거나 지금은 오십 킬로그램대입니다. 그 전에 제가 육십 킬로그램대였거든요. 이제 오십 킬로그램대가 됐습니다. <laughs> 아, 기쁩니다. <laughs> 네, 음, 사람들이 저한테 제가 십 킬로그램 뺐다고 하니까 어? 십 킬로그램 빼는 비결이 뭐야? 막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laughs> 어, 십 킬로그램을 찌운 다음에 빼면 돼 라고 했습니다. <laughs> 네, 사실은 제가 십 킬로그램이 아니고, 어, 전체로 봤을 때는 한 십일 킬로그램 정도 쪘거든요. 그래서 십 킬로그램가 빠진 거기 때문에. <laughs> 아, 근데 이제 그 기준은, 어, 제가 늘 유지해오던 그 몸무게에서 말한 거고, 어, 최근, 최근 일 년 이내에서는 한 팔 킬로그램가 쪘던 거예요. 최근 일 년 이내에서는 팔 킬로그램 정도 쪘는데, 음, 제가 십 킬로그램를 뺀 거니까 몇 년 전으로 돌아간 거죠. 네. <laughs> 아, 이게 사람이 이십 대 때, 삼십 대 때, 사십 대 초반, 사십 대 중반, 사십 대 후반 이렇게 어, 체중이 조금 조금씩 늘더라고요. 네, 그래서 근데 지금 현재는 어, 제가 이십 대 후반, 삼십 대 초반 그 체중으로 돌아갔습니다. 와! 그래서 계속 유지하는 걸 목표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행인 것이 제가 이제 사십 대 후반이잖아요. 잘못 빼면 얼굴에 주름이 쪼글쪼글쪼글해질 수 있거든요. 근데 다행히 그렇지는 않아서 다행입니다. 근데 제 동생이 하는 말로는 살이 빠졌다 하는데 얼굴은 그대로고 뭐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얼굴살은 여전히 통통하게 있나 보죠. <laughs> 뭐 얼굴이 너무 이렇게 되면 불쌍해 보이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바지가 쫄바지 같던 바지가 헐렁헐렁하게 됐거든요. 그리고 벨트 없이 입어도 되던 바지가 벨트 없으면 어우, 쭉 힙합 바지가 돼버려서 음, 그래서 어, 저는 살 빠진 거를 확실하게 느낍니다. 옷을 입으면 꽉 끼던 게 헐렁헐렁해졌으니까요. 네. 아, 음, 아, 제가 어떻게 뺐냐, 뭐 구체적으로 아까 물어보신, 아, 제가 말씀드린 그런 내용들은 하비 다이아몬드의 다이어트 불변의 법칙, 이 책을 보면 아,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 물론 하비 다이아몬드는 채식주의자예요. 근데 어, 거기도 보면 채식, 채식주의를 권하지만 채식주의를 뭐 꼭 그 주장하는 건 아니고 육식을 할 때는 이런 식으로 하라, 이렇게 나와 있어요. 저는 그래서 하비 다이아몬드가 어, 육식을 하라고 하는 그 방식으로 육식을 한 거예요. 음. 처음에는 완전 채식처럼 좀 또 했었어요. 그랬는데 저한테는 그건 안 맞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단기간 하고 말 게 아니라 나는 평생 할 수 있는 식단이라야 성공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내가 평생 지킬 수 있는 방법으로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어, 제가 할 수 있는 방법으로 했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말씀 안 드린 것 중에 하나가 밀가루를 거의 끊었고요. 거의 끊었다는 건 통밀국수는 제가 사서 해서 먹습니다. 네, 통밀국수. 근데 그냥 일반적으로 밀가루 국수는 백밀가루잖아요. 다 도정 다 된 거. 그래서 그건 안 먹고 통밀국수는 먹고, 그리고 정 먹고 싶으면 현미국수도 먹습니다. 근데 저, 저 현미가 별로 안 맞아서 현미국수는 저는 피하는데 그래도 어쩌다 한 번은 이렇게 먹기도 합니다. 그리고 백미 자체를 끊었습니다. 하얀 쌀을 아예 안 먹습니다. 음. 어, 잠시만요. 잠시만.
콧물이 좀 나서 <laughs> 잠시 끊었습니다. 어, 하얀 쌀을 아예 안 먹습니다. 그리고 우유와 유제품을 안 먹습니다. 네, 그거는 근데 이거 하기 전에도 제가 어, 좀 그렇게 해오던 거라 별로 불편하진 않았고요. 그리고 이제 되도록이면 어, 화학 조미료를 안 먹는 걸로. 근데 저는 평소에도 되도록 그렇게 했기 때문에 별로 문제될 게 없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어, 동물성 기름뿐만 아니라 식물성 기름도 되도록이면 먹지 말라. 그래서 저는 볶을 때 음식 볶는 거를 기름 넣고 볶잖아요. 저는 물 넣고 볶거든요. 근데 원래 저는 그렇게 먹었기 때문에 별로 문제될 게 없었습니다. 그리고 끝나고 마지막에 참기름을 샥 두르잖아요. 근데 원래 저는 참기름을 안 좋아하기 때문에 <laughs> 상관없었습니다. 어쨌든 음, 저는 지금 이 방식이 저한테는 굉장히 잘 맞아요. 그리고 저는 어, 불편한 것도 없고, 아, 그렇게 먹고 무슨 낙으로 사냐 그러는데 저는 맛있거든요. 지금 먹는 이 식단이 제가 어렸을 때 먹어왔던 식단이랑 거의 일치하기 때문에 맛있어요. 어, 근데 이제 된장찌개 끓일 때 멸치 넣고 끓였는데 밥하고 먹으려면 이제 멸치 안 넣고 채소만 넣고 끓입니다. 그래서 밥하고 먹습니다. 멸치를 넣거나 아니면 고기를 넣거나 한 된장찌개를 먹을 때 밥 없이 찌개만 먹습니다. 그러면은 육류와 채소 또는 생선과 채소, 멸치도 생선이거든요. <laughs> 그렇게 되는 거죠. 아, 그래서 제가 감량한 방법의 가장 좋은 점은요, 별도의 다이어트 식품 사거나 뭐 약품을 사거나 이런 돈이 들지 않습니다. 어, 과외로 돈이 들지 않습니다. 어차피 식사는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 식사 재료비만 듭니다. 그렇다고 뭐 특별히 비싼 걸 사야 되거나 이건 아니기 때문에 아침에 먹을 과일, 물론 점심 저녁에도 과일 먹어도 돼요. 근데 이제 과일 먹는 것도 방법이 있고 시간이 있고 또 그렇습니다. 그 책에 보면 나와 있어요. 제가 쫙 정리해 놓은 거 있긴 한데 그걸 붙여드려요? 좀 길거든요. <laughs> 아, 혹시라도 궁금하다 하시면 저 여기 밑에 이메일 있거든요. 이메일 보내주시면 제가 이메일로 보내드릴게요. 왜냐하면 제가 여기 밑에다가 그 방법을 쫙 써놓으면 영상은 안 보고 그것만 읽고 가실 거잖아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laughs> 뭐 써 붙여도 괜찮긴 한데 그냥 써 붙여 드릴까요? 영상 안 보고 그것만 그냥 샥 가져가시면 어떡하지? <laughs> 네, 어쨌든 저는 굉장히 기분이 좋아졌고, 어, 이게 가뿐해졌고, 그리고 또 이 방법의 좋은 점은 변비가 없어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똥배가 없어집니다. 배가 쏙 들어갑니다. 네, 와. <laughs> 이걸 보고 어 이거 쉽다, 할 수 있겠다 하시는 분들도 있는 반면 읽자마자 아유 안 할래, 어우 복잡해 한데 사실 복잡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도 안 복잡해요. 아침에 일어나서 열두 시까지는 과일만 먹고 열두 시부터 여덟 시까지 그냥 자유식 하는데 방식이 밥하고 같이 먹지 말라는 거예요. 고구마나 감자 이것도 곡류잖아요. 그것도 고기랑 같이 먹지 말라는 거죠. 고기에 가니쉬로 감자 나오는 거 그건 먹으면 안 돼요. 고기 먹으면서 가니쉬로 채소 나오는 거 먹어도 돼요. 그런 식으로 하는 거죠. 그리고 뭐 회식할 때 힘들다? 안 힘들어요. 삼겹살집 가서 삼겹살 먹으면 돼요. 상추하고 고기하고 먹으면 돼요. 밥 안 먹으면 됩니다. 밥 안 먹고 된장찌개도 먹고 고기도 먹고 쌈도 먹고 야채도 먹고 밥만 안 먹으면 됩니다. 면만 안 먹으면 됩니다. 냉면 먹으면 안 됩니다. 칼국수 먹으면 안 됩니다. 그렇지만 내가 그동안 칼국수를 안 먹었냐? 그건 아닙니다. 사 개월 동안 칼국수 딱 한 번. 저기 낙원상가에 있는데 거기 찬양 해물칼국수, 찬양집 해물칼국수 진짜 맛있거든요. 바지락 칼국수. 그거 몇 주 전에 가서 먹었습니다. 그날은 치팅데이입니다. <laughs> 대신에 그래도 국물 위주로 먹고 바지락 건져 먹고 면은 조금밖에 안 먹었어요. <laughs> 어쨌든 저는 치팅 데이도 합니다. 치팅 데이에는 그냥 마음껏 드세요. 왜냐면 그게 없으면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거든요. 치팅 데이 마음껏 드세요. 대신에 치팅 데이가 이틀, 삼 일 연속되면 안 됩니다. 일주일에 하루 또는 열흘에 하루 정도만 치팅 데이를 하세요. 저는 두 주에 한 번 정도 치팅 데이를 했습니다. 치팅 데이 하고 거기에 연연해 있으면 안 돼요. 그건 잊어버리고 그 다음날부터 다시 원래 하던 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좀, 아, 내가 치팅 데이를 본의 아니게 이, 삼 일을 연속으로 했다. 그러면 굶으시면 안 되고요. 한 이, 삼 일을 아침, 점심, 저녁 딴 거 먹지 말고 과일만 드세요. 그럼 과일 단식이 되거든요. 과일만 드시고 그리고 나서 다시 원래 하던 대로 하시면 체중 늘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저 지금 이제 사 개월 지나고 오 개월째 접어들었잖아요. 음, 저는 지금 제 키가 백칠십이라서 백칠십에서 적정한 몸무게이기 때문에 더 이상 빠질 것 같진 않아요. 저는 이대로 유지하는 걸 목표로 지내도록 하겠습니다. 무리해서 하지 않고요. 굶지 않고요. 그렇다고 따로 운동을 하는 건 없습니다. 네, 그냥 일상생활에서 움직이는 거 외에 따로 운동을 하진 않습니다. 네. 그리고 봄이 되면 이제 제가 좋아하는 골프하고 뭐 그런 운동은 할 수 있겠지만 격렬한 운동은 하지 않습니다. <laughs> 네, 아, 제가 몇 달 동안, 음, 유튜브를 안 했는데 왜 안 하냐고 묻는 사람이 한 명도 없더라고요.
아, 저는 매주 화요일마다, 화요일 열두 시마다 딱딱 올라갔었기 때문에 몇 주 안 하면 어, 왜 안 올라와요? 왜 안 올라와요? 라고 누군가가 물어볼 줄 알았는데 아무도 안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접을까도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음, 안 하는 동안에도 구독자 수가 늘었더라고요. 그러면 제가 안 올리고 있는 동안 새로 들어오신 분들은 얘 왜 영상 안 올리지? 이러고 기다리고 계신 분도 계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매주 정해진 시간에 올리는 건 못하더라도 가끔씩 게릴라로 어, 요일 고정으로 아니고 그냥 랜덤으로 올릴까 싶습니다. 그러다가 또 매일매일 할 수도 있겠죠. <laughs> 아니 근데 정말 제가 구독자 천 명만 넘으면 바로 라이브로, 아 저는 핸, 저기 핸드폰으로 하기 때문에 어, 바로 라이브로 이렇게 할 수도 있어서 좋을 것 같긴 한데 천 명이 아직까지도 안 됐어요. 천 명이 넘으면 중간중간에 라이브 방송을 이렇게 하는 걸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컴퓨터로 하면 지금도 라이브 할 수 있대요. 근데 저는 컴퓨터로 이렇게 할 줄 몰라서 음, 핸, 핸드폰으로 하기 때문에 모바일은 구독자 천 명이 넘어야 된대요. 안타깝습니다. 네. 아, 그리고 그동안 뭐 많은 소식들이, 새로운 소식들이 있긴 한데 이번 영상에 다 하기는 그러니까 이번 영상은 제가 십 킬로그램 감량 성공했다는 거, 그리고 지금 유지하고 있다는 거, 그 소식 전하고 다음에 또 다른 소식, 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범띠해 범띠입니다. <laughs> 네, 한국 나이로 마흔아홉이 됐네요. 와우! 내년이면 일 년만 더 있으면 한국 나이로 오십 대가 되네요. 와! <laughs> 근데 아직도 철이 안 들었어요. 어쩔. <laughs> 네, 우리 엄마 보니까요, 지금 칠십 대 중반인데, 아, 칠십 대 초반? 중반? 네, 그렇죠. 그런데, 어, 아직도 철이 안 되신 것 같아요. <laughs> 그걸 보니까, 어, 저도 뭐 계속 철이 안 든 채로 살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아, 지난번에 같은 옷 입고 지금보다 오 킬로그램 더 나갔을 때 모습과 지금 모습이 차이가 나는지 안 나는지 궁금하네요. 이 영상 저도 모니터링 해보고 차이가 나는지 안 나는지 비교해 봐야겠습니다. 예, 그러면 다들 건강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